안녕하세요. 충청북도 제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시골집이나 한번 보죠. 이거 뭐야? 이건 시골집인데 창고인지 가까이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시골 여행 하다 보면은 창고형 시골집도 간혹 있어요. 옛날에 막 힘든 시절에는 집을 창고 짓기가 쉽거든요. 쉽게 말해서 비 피하고 바람 피하고. 아마 앞쪽으로 가보면은 뭔가 폼이 나오겠죠. 오, 앞에 여기도 시골집 많네. 오, 다 스레이트 지붕이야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새마을운동 시절에 이 스레이트 지붕 다 올린 거예요. 초가집이나 그냥 놔둔 게 나을 뻔한 것 같아요. 초가집이 낫지 스레이트 안 좋잖아요. 그 당시에는 먹고 살기 힘든데 뭐 스레이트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죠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스레이트 택하던지 아니면은 양철을 택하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. 아까 요거는 저기였네. 말 그대로 그 뭐 창고. 이게 이 사람네 집이었네. 부잣집이었네. 50평이에요.